안녕하세요. 김지현 복지사님. 반갑습니다. 우리 복지사님은 지축복지관에서 맡고 있는 일과 또 하시는 일이 뭔지 자기소개 좀 해주실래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양시 지축종합사회복지관 김지연 사회복지사라고 합니다. 저는 저희 복지관에서 사회교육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고요. 그 밖에도 주민 모임, 주민 동아리, 그리고 이제 홍보 출판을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와우, 활동하시는 게 많으시네요. 처음에 우리 김지현 복지사님 봤을 때 고등학생 아니면 대학생 실습생인 줄 알았어요. 정말로.
네.
진짜 뭔가 이렇게 작은 거인 같은?
음,
만능 엔터테이너 같은 또 합창단도 맡고 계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와, 합창단에서 뵈니까 정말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계신데 진심으로 멋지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가장 일하시면서 보람됐던 일과 앞으로의 미래 계획도 좀 얘기해 주실래요?
네. 네. 음, 저는 원래도 사람들과 관계 쌓는 거를 좋아해서 복지관에서 지역 주민분들 만나고 처음엔 좀 어색했던 관계가 조금씩 단단해지고 좀 더 친밀해지고 이런 만, 이런 관계를 만들어가는 게 저한테는 좀 보람이 있었던 것 같고요.
관계.
그런 관계를 만들어가면서 지역 주민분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도 보람이 있었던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복지관에서 복지사로서 일을 하면서 더 많은 분들과 친해지고 그분들의 이야기를 듣는 그런 일을 하고 싶습니다. 네.
아, 그러시구나. 근데 이렇게 보람된 일도 얘기하셨지만 정말 힘들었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장애인도 있고 또 나이 드신 분들이 애들 같잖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복지사님들이 심리 상담도 전공하실 만큼 되게 마음적으로 힘드셨을 것 같은데 힘들었던 일도 많으셨을 것 같은데 얘기 좀 해주실래요?
<laughs> 음, 음, 오, 저는 힘들었던 일은 제가 여기가 첫 직장이다 보니까, 네, 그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을 경험을 하고, 뭔가 제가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것에 대해서 도전을 해야 되니까 부담스러웠던 것들도 있었고, 처음 겪는 상황에 있어서 제가 해결 방안을 몰라가지고 막막했던 것도 있었고 해서 그런 부분들이 좀 힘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아, 그러셨구나. 그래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외모는 어린 동안이지만 마음의 키는 키다리 아저씨처럼 굉장히 성숙해지고 또 넓어진 계기가 되셨구나.
음,
이 직장에 대해서 만족하시죠?
네. 네, 저는 사회복지사 일이랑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진짜 멋지십니다. 아, 우리 헬로 지금 시즌 투에 대해서 할 말 있으신지?
어, 시즌 투로 넘어간 만큼 더 발전하고 더 재밌는 컨텐츠들 많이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우리 그 이 헬로 지금요 컨텐츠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네.
어떤 것 같아요? 이 지금 우리 그 컨셉이.
음, 약간 뭔가 약간 깜짝 인터뷰? 약간 뉴스, 미니 뉴스? 이런 느낌이기도 하고 뭔가 월마다 다양한 이야기들을 담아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순발력 테스트를 할게요.
순발력 테스트요?
네네네. 아, 자, 과자빵.
네.
둘 중에 좋아하는 거 빨리.
아, 과자 빵, 빵이요.
자, 버스 지하철.
지하철,
운동 뜨개질.
운동, 노래, 떡볶이,
노래 춤. 떡볶이 오뎅. 교회절.
교회요.
남자친구 복지관.
어, 저는 올해 목표가 남자친구 생기는 거라 남자친구 선택하겠습니다.
와우, 복지관에서 봉사하신다면서요, 충성하신다면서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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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엔지인데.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순발력 진짜 짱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근데 진짜 찐이에요.
자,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원래는 선물 드려야 되는데, 뭐, 뭐, 기대해보세요. 이게 진짜 남자친구가 될지. <laughs> 김지현 복지사님은 삼월에는 무슨 행사를 계획하고 계시나요?
네, 저희 복지관에서도 삼월에 다양한 행사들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다가오는 다음 주 삼월 십삼일 수요일에는 지축 토크쇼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이 모여 복지관 앞인 화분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이야기 나눠보는 자리를 가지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레가토와 현대모비스에서 저희 지역 주민분들 중 저소득 노인분들, 한부모 가정, 그리고 장애인분들에게 밑반찬을 지원하는 봉사단 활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두 활동은 토요일에 진행되어서 이제 지역 내 주민분들에게 밑반찬 지원을 통해 식생활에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저희 삼월 마지막 주에는 지축 청년들이 모여서 뱅쇼 만드는 활동, 청년 모임을 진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와우, 행사가 많네요. 감사합니다. 우리, 음, 김지현 복지사님이 우리 지금유나 복지관에 바라고 원하는 일, 얘기 있으시면 말씀 한번 해주시죠.
네, 어, 저희 복지관이 앞으로도 많은 활동들을 계획하고 있는데요. 저희 복지관에서 어떤 활동을 할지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리고, 저희 복지관에서 열심히 활동해주고 계시는 지금유에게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헬로우 지금유 화이팅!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